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러셀 싱글배럴 3종 준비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신형, 구형, 9구형. 보시면 라벨의 변화가 조금씩 있습니다. 미세한데 일단 보여드리면 신형은 밑에 띠가 흰색, 옆에도 흰색, 구형은 밑에 띠가 빨간색, 옆에가 흰색, 그다음에 9구형, 이거는 빨간색, 빨간색. 9구형은 코로나 이전에 나오던 제품이라 요즘은 조금 구하기 어렵습니다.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사실 싱글 배럴은 물을 조금 섞더라도 배치마다 맛이 좀 다른 게 특징인데 러셀 싱글 배럴은 배치 번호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배럴마다 맛이 다르다는 거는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부 배럴, 맛 좋은 배럴만 잘 팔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신형과 구형의 차이가 증류기가 다르다든지 mash bill이 달라졌다든지 숙성하는 방법에서 새로운 걸 도입했다든지 크게 숙성 기간이 바뀐 것도 아닌 것 같고 왜 굳이 라벨 바꿔가면서 생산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에디 러셀을 만나면 꼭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날 일이 있다면. 오늘 시도해보는 신형과 구형들의 차이점 비교 시음은 저도 처음이지만 사실상 아무 의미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뀐 게 없다면. 그래서 그런지 찾아봐도 이렇게 비교 시음 하신 분들의 영상이나 자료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신형과 구형 정도는 다루신 분들이 많고 싱배와 10년, 싱배와 라이, 싱배와 레어브리드 그런 식으로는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남들이 안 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저희 휴휴주막의 주모님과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가도 되겠습니까?
노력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하기 힘들었던 러셀 싱글 배럴, 지금은 흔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많이 다운됐죠. 무조건 10만원 밑으로 사야 됩니다. 비교 시음 해보겠습니다. 차이가 있겠나?
맛?
응. 있을 것 같다. 그래도 네가 좋아하는 버번이네, 오랜만에.
좀 많이 다른 것 같네. <laughs>
니한테 배웠는데 많이 따르는 거.
내가 언제 저기까지 따르니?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흘렀다 한 방울.
위스키가 흐른다, 위스키가 흐른다, 위스키가 흘러간.
흐른다고 흐른다고.
닦으면 되지? 아, 술 냄새 좋다. 자, 그럼 신형부터. 버번, 와일드터키, 바닐라 탄내, <coughs> 알코올 치네요. 좀 매운 시나몬.
55도. 향 되게 좋지.
캐러멜 아세톤.
아세톤.
<laughs> 코끝이 찡하구만. 요즘 너무 가벼운 것만 먹었나 봐.
맞아. 40도 위주로 먹었으니까.
너무 센데? 입술도 매운 거 먹었을 때처럼 화하고 입속도 바로 건조함이 느껴지고 목 들어갈 때도 따끔따끔하고. <laughs>
고도수를 처음 먹으면 그렇지. 그래서 신형부터 먹은 거야. 먹고 이거 먹고 먹고 하면 좀 적응해서 먹기 좋아.
그래서 많이 못 삼키겠다.
나 그 많이 먹었어 처음에.
아, 그래.
그래서 막
많이 못 삼켜서 뭔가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피니시가 꽃처럼 느껴진다.
그럴 수 있지. 그렇지.
착각인가? 요거랑 캐러멜이랑은 좀 달라?
캐러멜 있어. 향에도 있고 맛에도 좀 있어. 근데 먼저 느낀 거 순서대로 난 얘기하는 거지. 새콤 달콤 단짠 아세톤이 느껴진다.
근데 달짝지근하네. 아까 마신 거.
어우, 달다 달다 달다. 많이 달다.
지금 내가 마시고 오빠 줬잖아. 다시 마시기 전인데 매실 타 마시고 난 거 먹었을 때 그 달달함.
지난 편에 이어서 계속 초록 매실이 나오네. 초록 매실 하면 떠오르는 사람.
조성모 아시나요? 음료 마시고 난 뒤에 갈증을 불러일으킬 것 같은 그 단 <laughs> 맛의 목 상태? 설명 못하겠네.
뭔가 부드러워. 밸런스 좋은 부드러움. 빈속에 마시면 죽이지.
뜨끈뜨끈 라면 국물 땡기게 하는 맛이네.
구형 짠!
나 손 계속 나오니까 네일 아트 해야 되나?
아, 향 다르다. 신기하네. 왜 다르지? Aeration 된 지 오래돼서 좀 많이 날라갔어, 향이. 근데 좀 구수한 견과류가 강하게
그래.
달다. 흑설탕. 견과류에 약간 흑설탕이 탄 것 같은 맛. 쪽자스러운. 어? 쪽자 아시는 분 없겠지? 경상도 사람은 알겠다.
많이 날아간 것 같아.
역시 버번은 airing이군. Airing, 위스키가 피어나는 시간.
<laughs> 양쪽으로 선풍기 틀어서 그런가 이거.
아니다. 하지마라, 덥다.
<laughs> 라일락, 프리지아 전혀 다른 향일 텐데 뭔가 그런 둘 중에 하나. <laughs>
꽃쪽.
꽃을 많이 느끼시네요.
아세톤이 좀 날아가서 그런 향 느낌으로 남아있어. 왜 맛이 다르지?
그니까. 그래서 방금 든 생각인데 같은 위스키를 aeration 한 강도에 따라 또 비교 시음을 해봐야겠어. 10분 뒤 라고 먹고 1시간 뒤 먹고.
아이디어 괜찮다.
그치? 모든 게 컨텐츠화 되고 있지.
<laughs> 자나깨나.
절대는 안 해.
<laughs>
확실히 차이점은 있지.
조금 구수한 것 같아.
그리고 견과류 부드럽고 좀 격한 매운 이거 좀 날아가고.
견과류 느낌. 둘 다 지금 내가 라면이 먹고 싶나? 라면 국물 땡기는 맛이야. <laughs>
해줄게.
버번이 맛있긴 한데 피니시에서 알코올은 많이 치는데 잔향스러운 그런 느낌이 약해서 아쉽다.
잔향. 아니야, 피니시가 짧진 않아. 폭이 옅어.
맛있는 귤? 한라봉까지는 아닌데. <laughs>
물 한 잔 마시고. 향 완전 다른데? 방금 물 향 맡을 뻔했다.
일단 신형은 정리하면 아세톤, 그리고 부주 센 거, 좀 따끔따끔 오빠가 탄 향, 두 번째 어쨌든 알코올 조금 많이 날라갔고 조금 견과류 구수한,
알코올 날아가면서 향도 좀 날아갔고 단 향도 날아가면서 가벼워지고.
귤맛?
난 흑설탕의 단맛이 느껴졌거든.
아, 맞다. 흑설탕. 그래, 달고나도 얘기했는데 잘 까먹네.
그렇지. 제일 오래된 놈. 전부 다 와일드 터키인데, 이건 좀 롱브랜치에 가깝다. 우주 배경으로 나왔던 그 영화배우 나왔다는.
인터스텔라.
그래.
매튜 맥커너히.
그렇지. 매튜. 이거는 향을 딱 정의할 수 있다. 장작이 있어. 근데 그 장작에 바나나를 으깨서 감초를 쑤셔 박아서 그 장작에 묻혀놓은 거.
아, 상상이 안 되는데.
상상하기 어렵지.
<laughs> 장작에.
말도 안 되는 대로 짓거렸으니까. 와, 우와. 이건 피니시가 제일 길다.
음, 그래.
그리고 입이 쪼이는, 그리고 감초가 입안에서 살아있어.
음,
향에서 매콤한 장작 냄새가 진해.
음. 향에서 주는 여운이 있다. 신기하다. 오래됐는데. 이렇게 airing이 중요하다. <laughs> 세계 중에 제일 맛있다. <laughs> 오빠가 아까 바나나를 얘기했잖아. 그래, 단맛이 있어서 그런 향도 느껴졌나 보다. 아, 러셀이 단맛이 있구나.
참 잘 만들어, 술.
셋 중에 건과일 느낌 살짝.
그래서 난 감초라고 했거든.
아,
근데 그 감초를 으깬 바나나에 넣었다가 절여서 빼서 장작에 붙여서 이렇게 태운 것 같은.
심오하네.
그러니까 네가 얘기한 게 다 복합적으로 느껴는 졌는데 표현이 지 맘대로라서. 근데 맛있어. 제일 맛있어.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도 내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옛날 나무집. <laughs> 그런 향도 조금 나네.
했다. 술 사러 갔다 보이면 빨간색, 빨간색 다 빨간 거 보이면 일단 사세요. 가격 대비 맛은 좋다. 하지만 aeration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좀 먹고 아련해지는데. <laughs>
미국 대륙에 옛날 인디언이 말을 타고 뛰어다니던
너무 많이 갔다. 예전에 송혜교 나왔던
가을동화 순풍산부인과 클래식?
<laughs> 가을 동화. <laughs> 약간 그 정도 느낌의 아련.
인디언이나 가을동화나.
<laughs> 많이 가는 것 같다. 편집.
자, 오늘의 결론. 맛을 보면 확실히 세 개 다 각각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단종된 맛있기로 소문이 난 그런 위스키 말고는 가성비와 접근성 좋은 위스키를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혼자 궁금했던 거 한번 시원하게 풀고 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이볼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하이볼 한번 하시죠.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영상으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 휴휴주막은 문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